살 거야. 써봐 그러면.
응. 이거 살래.
산다고?
어.
봐봐 한번. 아빠 쓴 거 보여줘봐. 바로 써봐 아빠한테. 아빠 보여줘봐. 예쁜 거 같아.
살래, 이거. 나 살래, 가자, 이제.
계산 안 했는데 너 카드 있어.
이거 살래. 이거 살래. 이거 살래.
살 거야.
어. 살 거야. 살 거야.
사장님 이거 얼마예요?
35,000원입니다.
생각보다 싸네요.
계산 도와드릴까요? 계산할까요, 공주님? 네. 아버님한테 돈 달라고 하세요.
살래. 아빠 살래. 아빠 살래.
살 거야.
어.
확실한 거야.
어.
이쁜 짓 해봐. 이쁜 짓 안 하네 너. 그게 이쁜 짓이야? 너 아빠한테 어 맨날 혼나고 어 소리 지르고 호루라기 부르고 맞아 아니야?
이거 마셔둘 거야.